안녕하세요. 1번지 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주택은 햇살이 따사롭고요. 막힘없는 전망, 그리고 강이 가까이에 있는 그런 목조 주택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텃밭도 넓은 편이고요. 외부에는 화덕과 창고, 그리고 그 밑으로 닭장이 있습니다. 데크와 잔디밭, 그 밑으로 텃밭이 있고요. 텃밭 아래쪽엔 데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컨테이너 창고가 있고요. 그 앞쪽에 닭들이 노니는 모습이 보입니다. 밭에다가는 거름을 뿌려주셨고요. 밭일을 하더라도 그 밭 위에다가 데크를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. 거실창 기준으로 해서 남향주택이고요. 2017년에 지은 목조 주택이 되겠습니다. 다니기 편하게 데크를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. 지하수가 설치가 되어 있고 광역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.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집 바로 앞엔 잔디를 심어 놓으셨고요. 안쪽으로는 화목난로용 땔감이 보입니다. 뒷곁을 돌아서 나갈 수 있고요. 취사용 LPG 가스통이 보입니다.
외부에 화덕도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. 잡석을 깔아 놓고요. 주차장도 보입니다. 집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목조주택이고요. 30평에 방 3개, 화장실 2개, 기름보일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에 세탁기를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. 벽면은 타일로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. 주방 옆쪽으로 냉장고가 4대가 보입니다. 그리고 사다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다락방이 있습니다. 사다리를 통해서 올라가면 창까지 설치를 해놓은 다락방이 있습니다. 주방 오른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고요. 안방입니다. 화장대가 있고 그 옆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조용한 마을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. 햇살도 따사롭고요. 전망 또한 좋은 그런 곳에 있는 목조 주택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